여기서 좀 더 빠져도 무시하시란 얘기예요. 무시하시고 사시던 거 사세요. 그냥. 사시던 거 사시면 올라가요. 제가 이제 유토피아적인 약간 오아시스 같은 얘기를 해드리면, 지금 이거 빠진 거 보면요, 여러분 여기까지 빠졌잖아요. 지금 이걸 이, 이, 이 축을 그대로 비교해보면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진 이 축을 비교해보면 거의 코로나 때 빠진 거예요. 폭이 고점 대비. 이 축을 대입해봐도 어디든지 다 이 폭이 바닥이에요. 어딜 가도. 이 정도 이상은 빠진 적이 없어요. 단 한 번도. 그냥 죽는 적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우리나라 이 정도 빠졌으면 진짜 많이 빠진 거예요. 지금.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. 이 정도 빠졌으면 진짜 많이 빠진 거예요. 지금. 제가 말씀드렸죠. 만약에 혹시 러시아 전쟁이 협상도 잘 안 되고 장기전으로 가고 인플레이션 안 꺾이고 원자재 계속 폭등하고 물가 오르고 답이 없고 이러면 여기 정도 살짝 내려갈 수 있어요. 근데 내려가는 폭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N값으로 빠진다는 게 아니라 빠져봤자 우리가 감내할 수준 정도의 폭만 남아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는 계속 투자하라는 얘기고, 단기 투자자는 지금 급변하는 브레이킹 뉴스가 너무 많으니까 그걸 대응하지 못하면 주식을 좀 자제를 하고, 그 얘기를 드리는 거고, 여러분들은 대부분 직장인이고 장기 투자자죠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서 좀 더 빠져도 무시하시란 얘기예요. 무시하시고 사시던 거 사세요. 그냥 사시던 거 사시면 올라가요. 오씨아이가 이렇게 올라갔듯이 이거 반등폭 꽤 큰 거예요. 팔만 오천 원에서 지금 십일만 원 넘으면. 어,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아니면 해외 시장이 저는 이 지금 미국 시장이 끝이라고 안 봐요. 끝이라고 안 보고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돈 풀린 거에 연장선상이 계속 아직까지는 추세가 유효하다고 보는 거예요. 왜냐면 이게 지금 대상승이에요. 무슨 말이냐면 애플로 볼게요. 지금 이게 장기 이십 년, 그러니까 닷컴 버블 이후에 서브프라임 이후에 장기 추세가 지금 형성된 게 이 년이에요. 이 추세가. 장기 사이클이 기본 이, 이런 대상승이 걸리면 이게 그냥 꺾일 수가 없어요. 그냥은. 죽어도 그냥은 안 꺾여요. 여기서 삼 년은 놀아요. 놀아도. 반등 주고 죽고 막 대폭락을 시키는 것처럼 놀면서 이 추세를 타고, 왜? 이건 대슈퍼 사이클에 걸렸기 때문에 그래요. 뭐가? 경기가? 경기가 그런 게 아니라 지금 경제 사, 경제 전반적인 상황, 기업, 아이고, 어디 갔어? 기업들의 실적이 그 정도로 뒷받침되고 경제가 호황이란 얘기예요. 왜? 왜 호황이에요? 여기서 기술을 누적시켰는데 코로나라는 변수가 물려서 돈이 역사상 풀렸어요. 돈이 역사상. 돈이 어느 정도로 풀렸냐면요. 달러가 백 년, 예를 들어서 백 년간 요 그래프로 갔다가, 여러분 이것 좀 공부하신 분 알아요. 달러를 푼 게 백 년간 이 정도라 치면요. 코로나 이 년 동안 이렇게 풀렸어요. 각도가. 이거 아시는 분 있어요? 달러 풀린 게 이 각도로 가다가 이 각도로 갔다고 지금. 돈이 역사상 풀렸어요. 그러니까 기술이 누적돼 있는데 돈까지 풀렸어. 그러다 보니까 경제가 거의 호황이 걸린 거예요. 슈퍼사이클이 기업들이. 이게 그냥 죽겠냐고. 돈을 걷어들이지도 않았는데. 여러분 이게 끝이에요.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요.